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삼백삼십팔 면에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절정으로서 정절, 절, 절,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주 기도합니다. 아플 때 기도하고요. 감사할 때 기도하고요. 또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기도, 나아가 기도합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기도에 대해 조금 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단지 기도하라 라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위해 어떻게 기도하고 있는가 라고 우리들에게 묻고 있습니다. 바울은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 도고와 감사를 하라. 그는 기도의 우선순위를 첫째로 두며 강조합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하라 라는 것이 아니라 바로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로서 시작하라 라고 우리에게 권면해 줍니다.
여기에 간구와 기도와 도고, 감사라는 네 가지 기도의 형태가 나옵니다. 이는 개인적인 필요의 출발로서 그리고 거기에만 머무르지 말고 공동체까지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를 아울러라라는 포괄적인 기도의 구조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이 절에서 임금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한 것도 이와 동일합니다. 바울이 왜 이들을 특별히 지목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절 하반절에 그 이유가 밝혀집니다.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니라. 아멘. 바울이 말하는 기도의 목적은요, 단순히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기도는 공동체가 복음의 질서, 즉 경건과 단정함을 따라 고요하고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룩한 방책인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경건과 단정함인 것 같습니다. 이 두 단어는 단지 개인적인 인격이나 그리고 외, 외적인 예의 범절을 넘어서 공동체 안에 복음의 영향력을 나타내는 삶의 방식으로 오늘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경건은 단, 단지 착하게 사는 것 그 이상인 것입니다. 바울은 삼 절부터 육 절을 통해서 음, 기도의 신학적인 기초를 탄탄하게 다져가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우리가 복음의 뿌리박아 모든 사람의 구원을 위해 중보하며 진리를 깨닫게 되는 데까지 나아가는 기도인 것입니다. 여기서 그럼 진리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 절에 바울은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명이십니다. 곧 그리스도 예수다라고 말이죠. 육 절에서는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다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복음의 진리는 하나입니다. 오직 한 분 하나님 말이죠. 그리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단 한 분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를 위해 또 세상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 주셨습니다. 바로 이 내용이 진리인 것입니다. 바울은 이 복음의 진리를 전하기 위해 자신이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오늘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전하는 삶은 반드시 기도와 연결되어야 한다라고 강조합니다. 그 기도의 삶은 곧 경건과 단정함으로 표현되어야 된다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은 그 복음적 경건이 공동체 안에 어떻게 단정함으로 나타나는지 풀어가고자 합니다. 단정함은 단지 단정한 옷차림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단정함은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 그리고 공동체를 향한 배려와 절제, 예배의 질서를, 질서를 존중하는 복음적인 태도에서부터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먼저 남성들에게 권유합니다. 팔 절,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이죠. 기도하는 사람이라면요, 그 손이 화평을 이루는 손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배에서 인도하는 자라면요, 예배에 인도할 때마다 자기의 감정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감정을 절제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진정한 단정함은요, 외적인 제스처, 말에 있지 아니합니다. 바로 내적인 거룩함에서부터 비롯하는 것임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이어 바울은 구 절 이하의 여성들에게도 말을 합니다. 여자들도 단정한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절정으로 자기를 단정하라 라고 말이죠. 바울은 금이나 진주, 진주 그리고 땋은 머리를 언급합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교회 안에서 일부 여성들이 지나친 외모를 과시했나 봅니다. 물질을 과시했나 봅니다. 이를 통해서 예배의 초점이 흐트러진 것, 흐트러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진정한 단장은 선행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역시 외적인 것보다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열매인 것입니다. 그 열매는 곧 단정함 선행으로 드러납니다. 십일 절부터는 여성의 예배에 참여에 대해 바울의 지침이 쭉 하고 나옵니다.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히 할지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여성을 억압하려고 하는 의도가 아닌 것입니다. 당시 교회 안에서 이단의 교훈이 퍼져 있던 것 같습니다. 그 영향 아래 일부 여성들이 노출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노출된 여성들이 교회 안에서 혼란스럽게 이곳저곳 퍼뜨리고 나누며, 나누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 조용히 배우는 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는 교회의 질서를 위해 목회적 처방이었고 공동체 전체가 진리 위에 바로 서기 위한 균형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좀 더 신학적인 바탕으로서 십삼 절 이하 창세기의 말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이 말씀을 끄집어냅니다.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받고 하와가 그 후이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바로 여자가 죄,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라고 말이지요. 이 구절 또한 남녀 우열을 말하는 것보다 십일 절의 타당성과 진리를 다룰 때는 겸손과 책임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신학적으로 상기시켜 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오 절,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을 통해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과 정숙함이라는 이 실천 속에서요, 구원의 열매가 드러나듯 공동체 안에서의 단정함의 유익을 우리들에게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복음적 경건이 단정, 단정한 공동체로 이어져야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적 예배 질서를 통해서 분노 없이 거룩하게 자기를 절제하며 선행으로 단정할 때 빛이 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것이 단정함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단정함은요, 공동체 전체의 품격이자 세상이 교회를 신뢰하게 만드는 복음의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기도는 복음을 중심에 둔 행위이며 경건은 그 복음에 반응하는 삶의 태도입니다. 그리고 단정함은요, 그 경건이 공동체 안에 실천되는 품위입니다. 기도는 혼자 하는 것이지만요, 기도의 열매는요, 공동체 안에서 평가받습니다. 우리는 자주 기도합니다. 그러나 기도한 만큼 경건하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기도한 만큼 단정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기도한 만큼 복음을 품고 흘려보내고 있는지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한다라고 말이지요. 그리고 그 구원을 위해 우리는 기, 우리를 기도의 자리, 복음의 진리, 단정한 공동체의 삶으로 불러주셨고 불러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기도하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나 기도한 기도에 또 머무르지 않기를 원합니다. 기도한 대로 살아냅시다. 경건하게, 단정하게, 복음답게 말이죠. 그리할 때 우리의 삶과 교회를 통해 고요하고 평안한 은혜의 질서가 분명 이 세상 가운데 또 교회 안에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평안 속에서 구원의 은혜가 더 많은 사람에게 흘러가는 오늘이 될 것입니다. 오늘을 그 밑거름으로 삼아 거룩한 한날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복음의 기초를 가르쳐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그 기도가 경건과 단정함으로 공동체 안에 실현되어야 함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도한 만큼, 복음을 아는 만큼 그 삶을 살아내게 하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더 이상 자기만을 위한 기도에 머물지 않고 모든 사람의 구원을 위해 중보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고요하고 평안한 공동체가 되도록 질서와 존중으로 단정한 품위를 지키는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특별히 우리가 우리의 기도가 행동으로 이어지게 하시고 말씀이 습관이 아니라 삶의 방향이 되게 하옵소서.
복음을 복음답게 전하는 우리, 복음을 복음답게 살아나는 우리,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도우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교회가 복음 위에 세워진 경건하고 단정한 공동체 되게 하소서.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마다 우리의 삶이 그 기도의 열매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복음의 고요함과 평안함을 흘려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신 뒤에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부탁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한다라고 말이죠. 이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기도가 밑거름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